안녕하세요, 시월입니다. 이번 영상은 노말 카멘 삼 관문 공략입니다. 삼 관문에는 드디어 카멘이 등장하는데요. 카운터 스킬은 채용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배템은 회복약, 암수, 시정, 성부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먼저 필수 기믹입니다. 카멘 삼 관문은 조우 삼백 줄로 이백칠십오, 이백오십오, 이백이십오, 오십오 줄 기믹과 이백십 줄, 구십 줄에서 두 번의 지형이동이 존재합니다. 이백십 줄 지형이동부터는 일 분 간격으로 시전하는 지파와 격돌 시스템을 주의하셔야 하며 구십 줄 지형이동부터는 어둠 장판을 신경 써야 합니다. 먼저 조우 기믹입니다. 카멘이 멀리서 권좌에 앉은 채로 대검을 꽂아 전범위 즉사급 데미지를 가한 뒤 손을 들어 올리며 검의 분신들을 쏘아댑니다. 분신을 피하며 중앙에 있는 대검을 무력화시켜야 하는데 카멘이 손을 들지 않은 쪽으로 구체를 발사해 넉백 및 피해를 주기 때문에 손을 들어 올린 쪽으로 접근해주시면 됩니다. 날아오는 검 분신에 맞으면 치명상 디버프가 생기며 치명상 디버프는 스택당 바피증 이십 퍼센트이기에 최대한 피해주셔야 합니다. 위에서 날아오는 방향을 보며 회피할 수 있습니다. 분신을 모두 피하며 대검에 접근한 뒤 곧바로 무력을 위해 스킬을 사용하면 구체와 함께 대검 주위에 터지는 장판 공격에 피격될 위험이 있는데요. 대검에서 조금 멀리 떨어져 장판이 터지는 것을 보고 접근하여 무력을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무력을 진행하는 도중에도 장판을 신경 써야 하는데요. 첫 장판은 뒤에 붙어서 이후 장판에서 조금 떨어진 뒤 다음 장판에 다시 붙어서 무력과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장판이 터진 이후 다시 카멘이 검의 분신을 소환하여 떨어뜨리기에 되도록 세 번째 장판이 터질 때까지 무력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이백칠십육 줄 알비온입니다. 카멘이 맵 중앙으로 이동하여 주위에 검을 회전시키며 파워 워킹을 하는데요. 워킹 이후 공중에 뜨며 어둠을 생성합니다. 카멘에게 나오는 어둠을 맞으면 짙은 암흑 디버프에 걸려 기믹 중 나오는 장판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조금 떨어져 있다가 어둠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고 스펠을 통해 카멘에 붙어주시면 됩니다. 이후 능지장판이 등장하며 나오는 순서대로 회피해주면 되는데요. 능지장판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중앙부터 직선 장판이 시작되어 이후 가로, 세로, 안전인 바간 패턴으로 첫 번째 장판이 끝나는 지점으로 가서 기다리다가 직선으로 네 번 터진 이후 카멘 쪽으로 이동기로 붙은 뒤 두 번째 장판이 터지고 나서 구십 도로 돌아주면 세 번째 장판까지 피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한쪽에서 직선 장판이 시작되어 반대쪽까지 이어지는 박박 패턴으로 직선 장판이 끝나는 지점에서 기다리다가 터지는 것을 보고 카멘 쪽으로 이동기를 써서 회피해 준 뒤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오면 두 번째 장판까지 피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부 사관문 문양과 같은 메커니즘인 사각 패턴으로 네 번에 걸쳐 장판이 생성되는데 첫 번째 장판의 안전구역 중앙에서 두 번째 장판의 안전구역 중앙까지 구십 도로 꺾어 사각형으로 돌아주면 됩니다. 이후 세 번째, 네 번째 장판까지 회피가 가능한데요. 해당 패턴의 경우 세 번째 장판의 안전구역을 보고 근접 포지셔닝을 통해 딜링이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이백오십오 줄입니다.
카멘이 보호막을 두른 뒤 잠시 후 외곽장판과 함께 중앙에 대검이 소환됩니다. 소환된 대검에게 딜을 하며 다섯 번의 장판을 피해야 하는데요. 장판의 종류는 파랑장판과 빨강장판 두 가지가 있으며 랜덤 한 명이 두 장판의 어글자가 됩니다. 파랑장판의 경우 세 번의 부채꼴과 한 번의 반원 모양을 가지며 빨강장판의 경우 다섯 번째, 즉 마지막에 한 번 세 갈래로 터지는데요. 어글자는 빨강장판을 무시하고 부채꼴 파랑장판을 와리가리하며 세 번 피한 뒤 네 번째 파랑 반원장판과 마지막 빨강 장판은 시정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시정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 반원 모양 파랑 장판을 피해 회전하다가 다른 공대원들이 반응하지 못하여 피격될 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빨강 장판도 공대원들이 피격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어그로로 지정된 사람은 반원 파랑 장판이 터질 때 시정을 사용하여 장판 위치를 고정시켜주세요. 마지막 빨강 장판까지 모두 터지고 나면 장판 어글자를 향해 대검이 돌진을 하며 지나온 경로에 검기 잔상이 남기 때문에 대검 헤드 쪽에 모여 딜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대검의 체력은 조우 때 무력을 진행하며 깎았던 체력에서 이어지며 사십 줄을 모두 까게 되면 대검 기믹이 종료됩니다. 다음은 이백이십오 줄입니다. 카멘이 중앙으로 이동하여 실리안이 대사를 치는데요. 카멘으로부터 밀려오는 어둠을 이백칠십오 줄 기믹과 동일하게 스펠을 써서 씹어주시고 안전구역으로 이동해주시면 됩니다. 빨간 구역이 있으면 즉사이기 때문에 점점 사라지는 안전구역을 계속해서 확인하며 이동해주세요. 이백이십오 줄에서 알아둬야 하는 것은 카멘으로부터 밀려오는 어둠에 피격되면 짙은 암흑 디버프에 걸려 장판이 보이지 않아 안전구역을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피해주셔야 합니다. 만약 어둠을 피하지 못한 사람을 위해 장판이 보이는 공대원들은 이모티콘을 통해 안전구역을 알려주는 것이 좋으며 피격된 사람은 이모티콘에 따라 움직여주세요. 주의할 점은 짙은 암흑 디버프에 걸리면 핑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핑이 아닌 이모티콘을 통해 알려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서있던 곳이 마지막에 위험지역이 되고 주위에 다른 안전지역도 없는 경우 컷신 중간에 시정을 사용하여 생존이 가능한데요. 컷신에서 카멘이 대검을 뒤로 완전히 뺐을 때 시정을 연타해 주시면 생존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이백십 줄입니다. 컷신 이후 말을 탄 카멘에게 삼십육 줄의 보호막이 생기는데 제한시간 안에 해당 보호막을 모두 까야 합니다. 해당 기믹부터 격돌이 시작되는데요. 카멘이 말을 타며 돌진을 시작하는데 공대원 전원이 말 꽁무니에 붙어 카멘에 따라가 줍니다. 말 옆이나 헤드에 있을 경우 검기에 피격될 수 있으니 반드시 백에 위치해주세요. 이후 카멘이 탄 말이 가다가 멈추는데 맵 중앙에 서서 카멘 헤드에 위치하면 G키를 눌러 격돌을 할 수 있습니다. 격돌은 카멘의 강력한 공격을 리듬게임의 형태로 풀어낸 기믹인데요. 격돌에 진입한 사람은 시점이 전환되며 카멘의 공격에 맞춰 점점 크기가 줄어드는 원이 생기는데 줄어드는 원이 테두리에 정확히 일치하는 타이밍에 쓰여진 알파벳 키를 눌러주면 되며 타이밍 정확도에 따라 퍼펙트, Good, Bad가 존재합니다. 퍼펙트의 경우 카멘이 다음 공격을 할 때까지, 즉 다음 원이 등장할 때까지의 시간이 증가해 딜타임이 늘어나며 good의 경우 다음 공격까지의 시간이 짧아져 상대적으로 공대원들의 딜타임이 짧아집니다. 배드의 경우 즉시 격돌이 종료되며 카멘이 기본 공격 패턴을 이어나가 딜타임이 사라집니다. 보호막이 생각보다 많아 딜타임이 줄어들수록 기믹 수행이 어렵기 때문에 격돌에서 all perfect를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첫 번째 격돌, 즉 일 격에서의 타이밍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원은 큐더블유이알 중 하나가 랜덤으로 나오며 두 번째, 세 번째는 Q가 확정적으로 나옵니다. 따라서 첫 번째만 주의하여 올바른 키를 눌러주시고 두 번째, 세 번째는 Q를 정확한 타이밍에 눌러주세요. 일 격 이후 카멘이 중앙에 등장하여 말의 분신을 소환하여 경로상에 있는 사람을 공격하는데 이때 이난나를 사용하여 피격을 무시한 채로 딜을 이어갑니다. 이후 카멘이 다시 사라지며 외곽에서 중앙으로 걸어오는데 마찬가지로 맵 중앙 카멘 헤드 쪽에서 G키를 누르면 이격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격 타이밍은 다음과 같습니다. 총 다섯 번의 원이 등장하며 일 번은 큐더블유이알 중 랜덤, 이 번부터 오 번은 모두 Q지만 타이밍이 조금 어려운데요. 일 번, 이, 삼 번, 사, 오 번이 묶여서 나오며 영상을 통해 타이밍을 숙지하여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격까지 모두 all perfect로 성공했다면 웬만해서는 쉴드를 모두 깔 수 있지만 만약 딜이 조금 부족할 경우 계속해서 딜을 하여 쉴드를 까주시면 됩니다. 쉴드가 모두 까이면 컷신과 함께 지형 이동이 되는데 사실 이백십 줄 컷신 이후는 지형 이동이라기보다 낙사가 된다는 점이 큰 차이입니다. 이전에는 피격되어 날아가도 낙사가 되지 않았지만 이백십 줄 컷신 이후부터는 피격되어 맵 밖으로 날아갈 경우 그대로 낙사가 됩니다. 따라서 카멘 패턴에 유의하여 시정 생각을 계속해서 해주세요. 이백십 줄 진입 이후 일 분 주기로 카멘이 지형 파괴를 시도합니다. 첫 번째 지형 파괴 시도는 격돌을 통해 막을 수 있는데 이를 삼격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카멘이 순간이동하여 맵 끝으로 이동하면 삼격에 들어가는 사람은 중앙에서 조금 바깥쪽에서 대기하여 G키를 통해 격돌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삼격 타이밍은 다음과 같은데요. 총 두 번이 나오며 둘 다 큐더블유이알 중 랜덤으로 등장합니다. 올바른 키를 정확한 타이밍에 눌러주세요. 마찬가지로 공대원들은 딜타임을 가질 수 있는데 이백십 줄 이후부터는 일 분 간격으로 지파를 시도하여 사실상 모든 지형이 파괴되기 전까지 구십 줄까지 밀어야 하는 타임 어택이기 때문에 격돌을 모두 all perfect로 성공해서 딜타임을 많이 벌어야 합니다. 두 번째 지형 파괴는 격돌이 되지 않아 반드시 지형 파괴가 이루어지는데요. 반대쪽에 있어도 중앙선과 가까울 경우 파괴와 함께 낙사가 될 수 있으니 조금 떨어져 주세요. 세 번째 지형 파괴 시도는 히든 니나브 혹은 격돌을 통해 막을 수 있습니다. 격돌을 한다면 삼격과 마찬가지로 중앙에서 G키를 통해 진입하고 히든 니나브를 세 번째 지형 파괴 시도 때 사용한다면 카멘 헤드에서 니나브를 사용해주시면 딜타임과 함께 지파를 막을 수 있으며 네 번째 지파 시도에 격돌을 하여 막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지파 시도에 사용하는 격돌을 사격이라고 부른다면 사격 타이밍은 다음과 같은데요. 삼격 타이밍과 동일하기 때문에 참고하여 격돌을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지형 파괴 시도는 두 번의 격돌과 히든 니나브를 이미 사용한 이상 막을 수 없으며 여섯 번째 지형 파괴까지 구십 줄을 밀지 못하면 모든 지형이 파괴되어 전멸하기 때문에 그 전까지 밀어주셔야 합니다. 구십 줄이 되면 절망의 권좌라는 것으로 이동하여 더 이상 낙사는 존재하지 않지만 오십오 줄까지 외곽에 어둠이 생성되며 어둠 안에 있을 경우 지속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기상기가 없이 어둠에 떨어지면 죽을 수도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오십오 줄 이후부터는 외곽 어둠은 사라지지만 어둠이 중앙에서부터 점점 밀려와 맵 전체를 덮기 때문에 사실상 타임 어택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오십오 줄에선 컷신 이후 이백이십오 줄 기믹과 동일하게 안전지역을 찾아가는 기믹이 시작되는데 이백이십오 줄과 다른 점은 컷신 이후 아재 패턴을 수행해야 하는 것과 마우스가 반전된다는 점입니다. 팔 초 내로 아재 패턴을 수행하고 십 초 내로 안전지역을 찾아가야 하는데 당황하지 않고 아재 패턴을 수행한 뒤에 마우스 반전인 것을 고려하여 안전지역을 찾아주세요. 기믹이 끝나면 맵 외곽에 어둠이 생성되며 자신의 분신이 생기는데 마찬가지로 마우스 반전인 것에 주의하여 분신을 잡아주면 오십오 줄 기믹은 끝이 납니다. 서폿의 경우 분신의 피통이 딜러의 분신의 십분의 일이지만 잡기가 상당히 어려울 수 있어 이때 각성기를 사용하거나 수류탄을 던지면 빠르게 잡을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분신을 잡고 나오면 이후 중앙에서부터 밀려오는 어둠을 조심하며 외곽에서부터 딜을 이어주시면 되는데요. 사십삼 줄의 마지막 격돌, 백격이 나옵니다. 카멘이 사라지며 회색 분신이 경직 공격을 하는데 한 곳에 모여 다같이 쉴드를 받고 이후 카멘이 등장하면 백으로 가서 G키를 눌러 격돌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백격 타이밍은 다음과 같은데요. 총 여섯 번이 나오며 큐가 고정되어 나옵니다. 일 번, 이, 삼 번, 사, 오, 육 번이 묶여 나와 all perfect 시 이십 초간의 프리 딜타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때 공대장은 웨이를 사용하여 딜을 몰아주면 십오 줄 아래까지 깎는 것이 가능하고 이후 외곽에서 딜을 이어나가 영 줄까지 만들면 카멘 레이드는 종료됩니다. 다음은 특수 기믹입니다. 삼 관문에서 주의해야 할 특수 기믹은 네 가지가 있는데요. 패턴 변경, 어둠 게이지, 칼장판, 치명상 디버프입니다. 먼저 패턴 변경의 경우 카멘의 남은 체력에 따라 패턴이 바뀌는데 조우부터 이백오십오 줄까지는 일반 패턴, 이백오십오 줄부터 첫 번째 지형 파괴 전까지는 강화 패턴, 지형 파괴 이후부터 구십 줄까지 일반 패턴, 구십 줄 이후부터 강화 패턴입니다. 일반 패턴과 강화 패턴에서 나오는 패턴의 종류가 다르며 특히 즉사급 데미지를 가하는 빨간 장판 패턴 또한 다르기 때문에 남은 체력과 지형 파괴가 되었는지에 따라 일반 패턴인지 강화 패턴인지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어둠 게이지는 카멘 체력바 왼쪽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총 다섯 칸으로 되어 있고 삼십 초에 한 칸씩 차며 다섯 칸이 모두 찼을 때 암흑 패턴을 시전합니다. 암흑 패턴은 빨간 장판 패턴을, 암흑 디버프가 걸린 채로 수행하는 기믹인데요. 빨강 장판 패턴은 카멘이 주기적으로 사용하는 패턴으로 빨강 장판에 위치하여 피격되면 직사급 데미지를 받게 됩니다. 따라서 장판의 위치를 제대로 확인해서 피해주셔야 하지만 어둠 게이지가 모두 차 시전하는 암흑 패턴에서는 빨강 장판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카멘의 전조 동작을 통해 안전구역을 알아내야 합니다. 빨강 장판 패턴은 일반 패턴 구간에서 세 가지, 강화 패턴 구간에서 세 가지로 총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 일반 패턴 구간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X자입니다. 카멘의 검이 앞으로 나와 아래를 향해 공중에 뜹니다. 카멘 기준 오른쪽이 안전이며 뒤에 딱 붙어 있어도 회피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돌돌이입니다. 카멘의 검이 뉘어져 바닥과 수평이 됩니다. 카멘 기준 도넛 모양의 장판이 생겨 멀리 떨어진 곳이 안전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찍입니다. 카멘이 검을 양손으로 들어 찍을 준비를 합니다. 카멘 헤드를 열두 시라고 했을 때 다섯 시 안전이며 같은 곳을 두 번 찍기 때문에 피한 곳에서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강화 패턴 구간입니다. 먼저 X자입니다. 카멘이 왼손으로 검을 들어 뒤로 빼서 휘두를 준비를 합니다. 백 안전이며 피하면서 딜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돌돌이입니다. 카멘의 검이 뉘어져 바닥과 수평이 됩니다. 카멘 기준 십자 안전입니다. 카멘과 딱 붙을 경우 닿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떨어져서 딜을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이찍입니다. 카멘이 검을 양손으로 들어 찍을 준비를 합니다. 카멘 헤드를 열두 시라고 했을 때 다섯 시 안전이며 찍지 않은 곳을 공격하기 때문에 찍은 곳으로 가셔야 두 번째 찍기를 피할 수 있습니다. 암흑 패턴의 경우 빨간 장판 패턴이 두 번 나오기 때문에 모두 피해주셔야 하는데요. 영상을 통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섯 가지의 패턴을 모두 뒤쪽에서 회피할 수 있기 때문에 어둠 게이지가 모두 찼다면 모두 카멘의 헤드에 모여 헤드를 여섯 시로 고정시키고 백으로 가서 피할 준비를 합니다. 여덟 명 중 랜덤 어글자 기준으로 헤드 모양이 고정되기 때문에 만약 헤드가 돌아가면 사고가 날 수 있어 반드시 어둠 게이지가 다 찼다면 이를 확인하고 카멘이 순간이동했을 때 헤드 쪽에 계셔야 합니다. 다음은 칼장판입니다. 카멘이 기를 모은 뒤 랜덤 인원에게 그림자 표식을 부여하는데요. 해당 표식을 가진 사람은 육 초 뒤에 발 아래에 카멘의 그림자를 생성합니다. 표식 부여 이후 카멘이 랜덤 어글자에게 순간이동하여 찍고 치명상 검기를 날린 뒤 반시계로 백팔십 도나 이백칠십 도 회전하여 전방을 두 번 찍습니다. 검기를 날린 곳이나 반시계 구십 도 구역까지 안전입니다. 카멘의 그림자는 그림자 표식 패턴에서 카멘이 두 번 찍기 전 회전할 때 랜덤 어글자를 향해 치명상 검기를 발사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하며 그림자와 가까이 있는 사람은 그림자가 검기를 날릴 때 경직을 걸기 때문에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표식이 겹쳐지면 카멘 이 관문 똥처럼 커지고 그 위에 있으면 지속 데미지를 받기 때문에 겹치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구십 줄 이후에는 표식이 세 명에게 뜨기 때문에 첫 칼장판은 열두 시 끝에 모여서 겹치게 깔아주시고 두 번째 칼장판은 한 시에 겹치게 깔아주세요. 오십오 줄 전에 세 번째 칼장판이 나오면 중앙에 겹치지 않게 깔아줍니다. 오십오 줄 이후부터는 중앙에서부터 어둠이 밀려와 외곽에서 딜을 해야 하는데 열두 시, 한 시에 겹친 장판이 있기 때문에 여섯 시, 일곱 시 쪽에서 딜을 해주시면 되며 오십오 줄 이후에 나오는 장판은 여섯 시, 일곱 시를 제외한 외곽에 자유롭게 깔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치명상 디버프입니다. 카멘의 특수 패턴에 피격되거나 그림자가 날리는 검기에 맞을 경우 치명상 스택이 쌓이는데 스택당 이십 퍼센트 바피증이기 때문에 일 스택만 쌓여도 일반 패턴에 죽을 수 있습니다. 성부로 풀리지도 않기 때문에 치명상 스택이 쌓이는 패턴은 신경써서 피해주셔야 하며 치명상 스택이 쌓였다면 잠시 사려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에스더 tactic입니다. 삼 관문에서는 에스더를 한 번씩밖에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적재적소에 잘 활용해야 하는데요. 가장 추천드리는 tactic은 이백십 줄 일, 이격 사이의 이난나, 지형 이동 후 삼, 사격 사이의 히든 니나브, 백격의 웨이입니다. 이백십 줄 일, 이격 사이의 이난나를 사용하면 말 분신의 넉백을 무시하며 딜을 할 수 있어 쉴드를 빠르게 까는 것이 가능하며 딜 빠른 파티는 이격을 보지 않고 넘어갈 수 있기에 이난나의 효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히든 니나브 타이밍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삼, 사격 이후 구십 줄까지 자력으로 까고 히든 니나브를 통해 오버딜을 하는 tactic과 삼, 사격 사이에 히든 니나브를 통해 빠르게 구십 줄까지 밀어 지형 이동을 하는 tactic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후자를 추천드리는데요. 많은 공팟을 돌아다녀본 결과 구십 줄 이후 딜 부족보다 지파 때 낙사로 인한 사고가 더 많아 빠르게 구십 줄까지 밀어 사고를 방지하고 최대한 많이 살아 구십 줄 지형 이동을 보는 게 더 낫기 때문입니다. 웨이의 경우 백격 때 이십 초의 딜타임을 얻을 수 있어 그때 사용하는 것이 베스트지만 그림자 표식 패턴 때 순간이동 직후나 암흑 패턴 때 사용해도 풀틱을 모두 맞출 수 있습니다. 다만 암흑 패턴의 경우 웨이의 눈뽕으로 사고가 날 수 있으니 최대한 백격이나 그림자 표식 순간이동 직후에 사용해주세요. 다음은 짤 패턴입니다. 일반 패턴 구간 짤 패턴부터 설명드리자면 조우 패턴입니다. 카멘이 랜덤 어글자를 향해 찍고 치명상 검기를 날립니다. 카멘이 나타나면 뒤로 회피해주세요. 잡기입니다. 카멘이 검을 두 번 휘두르고 백에 있는 인원들을 잡아 왼쪽으로 찍어 날립니다. 휘두르는 동안 백에서 딜을 하다가 오른쪽으로 빠져 회피해주세요. 풍혈입니다. 카멘이 backstep을 하고 손을 뻗어 전방에 암흑 레이저를 쏩니다. 레이저에 피격될 경우 암흑 디버프를 받으니 뒤로 피해주세요. 검 소환입니다. 카멘이 검을 소환하여 랜덤 범위를 타격하며 오 초 뒤 어글자를 향해 후방을 제외한 전 범위를 크게 내려 찍습니다. 소환되는 검에 맞아도 치명상이 쌓이지 않기 때문에 서폿의 케어와 함께 경직 면역 스킬로 딜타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어글자는 전방에서 가만히 헤드를 고정시키고 헤드가 고정되면 뒤로 회피해주세요. 오각입니다. 카멘이 다섯 방향으로 검을 소환하여 날립니다. 피격될 경우 치명상 디버프가 쌓이기 때문에 장판 범위를 신경 써서 피해주세요. 어둠입니다. 카멘이 발을 찍어 퍼지는 어둠 장막을 생성합니다. 장막에 피격될 경우 경직과 함께 암흑 디버프에 걸리기 때문에 스페로 씹어주세요. 벽면 스킬로 경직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차원문입니다. 카멘이 사라지고 직선으로 날아오는 칼을 소환합니다. 칼에 피격될 경우 치명상 스택이 쌓이며 칼 소환이 끝나면 카멘이 나타나 어글자를 향해 찍고 양옆으로 터지는 장판 공격을 시전합니다. 이동기로 카멘 뒤로 피해주세요. 방안입니다. 카멘이 칼을 공중에서 회전시키는데 이후 카멘 주변에 검기가 생기며 사라지며 검을 찍어 외부가 터집니다. 회전하는 모션을 보고 밖으로 빠져주신 뒤 검기가 사라지는 것을 보고 안으로 들어와 주세요. 지파 때는 검기가 사라지고 순간이동을 한 뒤 외부를 터뜨리기 때문에 순간이동 한 곳으로 붙어주시면 됩니다. 장판입니다. 카멘이 손에 들어 기를 모은 뒤 칼이 떨어지며 넓은 범위의 장판 공격을 합니다. 칼에 피격될 경우 치명상 스택이 쌓이기 때문에 주의해주세요. 앞뒤입니다. 카멘이 검을 던져 앞뒤로 크게 긁는 공격을 합니다. 방갈입니다. 카멘이 backstep을 한 뒤 푸른 장막으로 맵을 반으로 가릅니다. 푸른 장막 안에 있으면 데미지와 함께 암흑 디버프에 걸립니다.
드레이븐입니다. 카멘이 검을 양손으로 돌리며 헤드를 제외한 모든 범위를 공격합니다. 헤드 안전이며 서포트 케어로 딜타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검 구간 짤 패턴입니다. 대검 구간에서 가장 신경 써야 하는 패턴은 표식입니다. 대검 구간 중 랜덤 어글자에게 표식이 부여되는데 표식이 생긴 사람에게 카멘이 풍혈을 날리거나 빨간 칼을 날립니다. 풍혈은 굉장히 아프고 빨간 칼은 넓은 X자 범위로 터져 피격 시 치명상 디버프가 쌓이기 때문에 머리 위에 표식이 생긴 사람은 잠시 공대원으로부터 떨어져 주세요. 어둠입니다. 검이 공중에 떠 파랗게 빛을 낸 뒤 바닥을 찍어 점점 퍼지는 어둠 장막을 생성합니다. 피격될 경우 경직과 함께 암흑 디버프에 걸리며 경면 스킬과 스펠로 씹을 수 있습니다. 박안입니다. 검이 순간이동하여 내부가 터진 뒤 외부가 터집니다. 순간이동 한 곳 기준으로 밖에 있다가 안으로 들어와 주세요. 난도질입니다. 대검이 바닥과 수평이 되어 이후 전방을 올리치며 난도질을 합니다. 맞으면 굉장히 아프며 범위가 넓기 때문에 반드시 멀리 피해주세요. 해당 패턴만 알아도 사고가 크게 나지 않습니다. 와이파이입니다. 검이 공중에 떠서 어글자를 향해 찍고 푸치골 모양의 장판 공격을 합니다. 장판을 확인하고 뒤로 떨어져 주세요. 카운터입니다. 대검에게 카운터를 한 번에서 두 번 성공하면 무력이 뜨는데 시간 내로 무력에 성공하면 대검이 그로기 상태가 되어 딜타임을 가질 수 있으며 무력을 실패하면 장판이 터집니다. 무력 성공 시 카멘으로부터 어둠 장막이 밀려오기 때문에 경면이나 스페로 씹어주세요. 카운터 패턴의 경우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순간이동 카운터입니다. 어글자에게 순간이동하여 카운터를 시전하는데 시전시간이 길어 헤드로 와서 쳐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즉발 카운터입니다. 어글자에게 즉시 카운터를 시전하는데 시전시간이 짧아 반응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카운터에 실패할 경우 대검이 어글자를 향해 돌면서 회전하는 검을 발사하는데 해당 검에 피격될 경우 치명상 스택이 쌓입니다. 카운터를 쳐주시되 실패할 경우를 대비해 빠르게 밖으로 빠져주세요. 세 번째도 즉발 카운터지만 해당 카운터를 실패할 경우 어글자를 향해 네 번 돌진하며 경로에 검기잔상을 남깁니다. 마찬가지로 실패할 경우 조금 떨어져주세요. 강화 패턴 구간 짤 패턴입니다. 분신입니다. 카멘이 검을 크게 휘둘러 전방을 베고 backstep을 하여 전방을 분신과 함께 난도질합니다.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카멘 뒤로 빠르게 이동하거나 뒤로 이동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면 아예 밖으로 빠져주세요. 벨가입니다. 카멘이 검을 수직으로 들어 카멘 헤드 기준 한 시 일곱 시부터 시계방향으로 도는 장판 공격을 시전합니다. 서폿의 케어와 함께 딜을 이어주시거나 쉴드가 없다면 카멘 기준 다섯 시 열한 시부터 시계로 돌아주세요. 개지랄입니다. 카멘이 뒤로 검을 크게 빼 앞뒤 무빙을 하며 검기 잔상을 만들고 어글자를 향해 치명상 검기를 날립니다. 어글자는 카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천천히 돌아서 피해주세요. 피하기 어려운 상황이면 시정을 사용하면 됩니다. 카멘 뒤에 바짝 붙어 있어도 검기에 맞아 치명상 스택이 쌓이기 때문에 주의해주세요. 박안입니다. 카멘이 내부에서 외부로 순서대로 터지는 장판을 생성합니다. 내부가 터지고 어글자를 향해 카멘이 찍은 뒤 잡습니다. 잡힌 인원이 있을 경우 뒤로 돌아 크게 찍는데 찍는 범위가 넓어 뒤에 붙어있을 경우 피격될 수 있습니다. 내부 장판이 터지면 걸어서 들어와 주시고 스펠을 통해 카멘이 찍는 것을 회피해주세요. 장판 공격에 피격되면 낙사로 죽을 수 있으며 카멘에게 잡힐 경우 찍을 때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끔살당할 수 있습니다.
X자입니다. 카멘 본체와 분신의 칼이 부딪히며 X자로 두 번 터집니다. 첫 장판에 피격될 경우 두 번째도 반드시 피격되기에 전조 모션이 보이면 카멘 뒤로 피해주세요. 공포입니다. 카멘이 전방을 향해 분열하는 공포구체를 발사하고 어글자를 향해 순간이동하여 난도질 후 치명상 검기를 날립니다. 카멘 헤드에서 시정을 통해 공포구체를 흡수하는 것이 가능하여 시정 여유가 되는 사람들이 전방에서 시정을 통해 흡수해주세요. 이찍입니다. 카멘이 반시계로 백팔십 도나 이백칠십 도 회전한 뒤 두 번 찍습니다. 칼장판과 마찬가지로 전방이나 반시계로 구십 도가 안전입니다. 앞뒤입니다. 카멘이 전방을 크게 찍고 뒤로 돌아 후방을 찍습니다. 카멘이 도는 것과 함께 돌아 피해주세요. 삼찍입니다. 카멘이 어글자를 향해 두 번 찍고 순간이동한 뒤 크게 찍습니다. 어글자를 확인하고 카멘 뒤로 피해주세요. 어둠입니다. 일반 패턴과 동일하게 카멘이 발을 찍어 퍼지는 어둠 장막을 생성합니다. 다만 장막 이후 카멘이 어글자를 향해 넓게 찍기 때문에 어둠 장막은 경면기로 씹어주시고 찍기는 스페로 씹어주세요. 찍기에 맞아 날아갈 경우 낙사의 위험이 있습니다. 잡기입니다. 카멘이 backstep을 한 뒤 전방에 있는 인원들을 잡아 뒤로 돌아 찍습니다. 잡힐 경우 찍기에 맞아 굉장히 아프며 치명상 스택이 쌓여있을 때 잡힐 경우 끔살당하기 좋은 패턴입니다. 심지어 맵 끝에서 시전할 경우 맵 밖으로 날려버리기 때문에 낙사가 됩니다. 전방을 반드시 피해주세요. 촉수입니다. 카멘으로부터 촉수가 나와 이후 랜덤 인원 발 아래에 장판 범위에 촉수가 나오는데 피격될 경우 암흑 디버프와 넉백 및 데미지를 받으며 총 여덟 번 생성됩니다. 공대원들과 겹쳐서 깔아주는 것이 이론상 베스트지만 사고가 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조금씩 무빙하여 최소 면적으로 깔아주세요. 사도령역입니다. 카멘 뒤로 검은 안개가 생성되며 뒤에서부터 모든 인원을 앞으로 끌어당겨 찌르기 공격을 합니다. 경면을 통해 끌땅을 씹을 수 있으며 뒤로 검은 안개가 생기면 잠시 옆으로 피해주세요. 대각 장판입니다. 카멘이 검을 높게 들어 하늘을 찌른 뒤 장판이 두 번 터집니다. 첫 번째 장판의 안전구역의 대각이 두 번째 장판의 안전구역입니다. 직사 찍기입니다. 구십 줄 이후에 나오는 특수 패턴으로 카멘이 검을 들어 찍을 준비를 합니다. 이후 순간이동과 함께 어글자를 향해 내려 찍는데 피격될 경우 직사입니다. 핑을 통해 한 곳에 모인 뒤 카멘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스페로 피해주세요. 만약 한 곳에 모이지 못해 찍는 곳을 예측하기 어렵다면 시정을 통해 생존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카멘 상관문을 간단하게 공략해 보았는데요. 기믹도 많고 짤 패턴도 많기 때문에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레이드지만 여타 레이드와 동일하게 try를 통해 숙련이 되는 것이 가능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그럼 오늘도 즐거워하세요.